In His Word 7월 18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큐티인 본문 중에서 구약성경 느헤미야 4장 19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4장 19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내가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이 공사는 크고 넓음으로 우리가 성에서 떨어져 거리가 먼즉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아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자, 오늘은 나팔 소리를 듣거든 나아오라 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제 4장, 느헤미야 4장의 이 마지막 부분까지 다루게 되는데요. 우리는 어제 이 느헤미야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느헤미야가 성벽을 짓는데 참 많이 힘들었겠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느헤미야의 대적자들은 느헤미야와 성벽을 재건하는 사람들을 말로만 공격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난과 조롱만 한 것이 아니라 군사적인 위협을 가하고 때로는 목숨을 건드리는 일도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느헤미야와 그의 동역자들은 굴하지 않고 성벽 재건을 끝까지 힘써서 해나갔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의 대적자들은, 느헤미야는 이 대적자들을 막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도발을 막고자 파수꾼을 세웠다고 어제 말씀드렸어요. 파수꾼. 만약에 전투를 피할 수 없다면 전투를 해야 하는 입장입니다. 파수꾼은 밤낮으로 깨어있어서 성벽을 지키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전투를 할 수 있는 준비까지 다 마친 거예요, 느헤미야는. 15절에서 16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니까 느헤미야의 대적자들과 원수들의 그 계략, 음모가 들통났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모든 것은요, 하나님의 섭리가 들어있습니다. 느헤미야가 만약 몰랐다면, 방심했다면 이 대적자들이 치고 들어왔을 때 모두가 다 목숨을 잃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어떻게든지 이 계략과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파수꾼을 세웠고 전쟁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느헤미야와 그의 동역자들은 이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다시 성벽으로 돌아와서 성벽을 쌓았어요. 그냥 일한 것이 아니라 느헤미야가 전략적으로 일했습니다. 어떻게 일했냐? 반은 성벽을 짓게 하고 반은 성벽을 지키는 일로 일을 분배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무리들은 성벽을 쌓고 <coughs> 어떤 무리들은 창과 방패와 활과 갑옷을 입고 성벽을 지켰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느헤미야가 되게 치밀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성벽을 다시 재건하기 위해서 철저히 준비했어요. 철저히. 우리 이 모습을 본받아야 됩니다. 17절 말씀을 보시면 짐을 나르는 사람에게, 그러니까 성벽에 돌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짐들을 나르는 사람에게도 무기를 잡게 했어요. 그러니까 어느 때든지 적들이 쳐들어오면 싸울 수 있게. 18절 말씀도 보시면 허리에 칼을 차고 있다. 성벽을 쌓는 사람들도. 그러니까 성벽을 쌓다가 적들이 찾아오면 무기를 찾으러 갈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허리에 칼을 차고 성벽을 옮겨라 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그 옆에는 어떤 사람도 있었죠, 여러분? 나팔 부는 사람들을 두었습니다. <coughs> 19절 말씀을 보시면 세 번째 성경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나는 귀족들과 관리들과 그 앞에 백성에게 지시했다. 하여야 할 일이 많은 데다 일하는 지역이 넓음으로 우리는 성벽을 따라서 서로 멀리 떨어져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성벽을 재건하는 곳곳 그 지역마다 나팔 부는 사람들을 두었어요. 각각 지역에. 왜냐? 그 지역이 넓었기 때문입니다. 넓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서로 의사소통하기가 어렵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적들이 쳐들어왔을 때 소통을 해야 되는데 멀리 있으면은 가기가 힘들잖아요. 그것을 알리기 위해서 나팔 부는 사람을 두었어요. 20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렇게 말하죠. 어디에서든지 나팔 소리를 들으면 그 소리가 나는 곳으로 모여와서 우리와 합세하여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서 싸워주신다. 라고 20절 새번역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지혜로웠어요. 지혜로웠습니다. 그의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중요한 목적, 성벽을 재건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민족들을 보호하고 성벽을 건축한 거예요. 그래서 어느 지역에 A라는 지역에 문제가 있다. 그럼 A라는 지역에 몰려갈 수 있도록 A 지역에 나팔 부는 사람을 돕고, B 지역에 문제가 있다. 그럼 B 지역에 도울 수 있도록 B 지역에 나팔 부는 사람을 두었습니다. 왜냐? 그곳에 빨리 모여서 협력할 수 있는 시스템을 느헤미야는 구축한 거예요. 여기서 포인트는 뭘까? 이렇게 시스템을 잘 구축해도 결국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서 싸워주신다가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나팔 소리는 뭐냐? 어떤 문제가 발생했다는 그 알리는 시그널이에요. 시그널, 사인.
나팔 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너무 좋았겠지만 나팔 소리는 아마 자주 들렸을 거예요. 그때마다 이 나팔을 들었던 사람들이 아유 저쪽 가면 나 죽게 되는데 어떡하지? 가기 싫다 라고 했다면 성벽은 제대로 건축되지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 유다 백성들은 좋던지 싫던지 나팔 부는 소리에 응답하고 함께 모여서 힘을 합쳐서 대적자들과 싸웠어요. 쫓아냈어요. 느헤미야는 분명히 알았습니다. 우리가 승산이 있다는 걸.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힘써서 싸워주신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받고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도 나팔 부는 소리가 계속 들립니다. 그 가운데 우리도 도망치지 말고 나팔 소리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느헤미야는 유다 백성들의 흔들리는 마음, 요동치는 마음을 하나로 모았어요. 그래서 그는 성벽을 52일 만에 잘 건축할 수 있게 된 겁니다. 23절 말씀에도 나오죠. 느헤미야의 말을 듣고 유다 백성들은 어떻게 했냐? 전투복을 벗지 않았다. 무기를 버리지 않았다. 무슨 말이에요? 나팔 소리가 들리면 그곳에 가서 함께 싸워줄 준비가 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나팔 부는 사람들을 여러분도 함께 세워가세요. 나팔 부는 동역자들을 함께 세워가실 수 있기 바랍니다. 나아가서 내 삶의 영적인 구멍을 보수하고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악의 세력에 대해서 우리도 함께 맞서 싸워야 합니다. 우리 삶의 빈틈, 영적인 구멍을 여러분들 잘 메워가시고 또 영적인 센서를 켜고 깨어 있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나팔 부는 사람, 그 나팔 부는 사람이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24시간 영적인 센서를 여러분들 켜놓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다른 것은 없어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팔 소리입니다. 오늘도 영적인 센서를 켜고 하나님의 나팔 소리에 기쁨으로 즉각적으로 응답하는 사랑하는 예능의 모든 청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파수의 자리에 세우시고 하나님의 영적인 나팔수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 영적인 센서를 켜고 하나님의 나팔소리에 응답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쁨으로 응답하는 예능의 모든 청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의 나팔 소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